땅에 떨어져 버려지는 빗물을 빗물 저금통에 모아두었다가 나무나 화단, 텃밭에 사용하거나 청소 또는 화장실 물로 사용한다면 그만큼의 물 낭비를 줄일 수 있겠지요? 준비물부터 확인할게요. 그림 1과 그림 2, 나무판과 나무 막대기, 납작한 자석과 빗물 구슬, 물방울 모양의 스티커와 빗물 저금통 스티커, 그리고 딱풀을 준비합니다. 나무판 위에 풀칠을 한 후에 그림 1을 붙이겠습니다. 그리고 반대편에 그림 2를 풀칠을 하고 붙여줍니다. 납작한 자석을 빗물 저금통 스티커를 떼어서 가운데다 붙인 후 양 끝에 맞도록 스티커를 붙여주세요. 빗물 구슬이 밖으로 굴러가지 않도록 긴 나무를 테두리로 붙여줄 건데요. 이때 나무 색깔이 진한 것과 흐린 것이 있어요. 자, 흐린 것에 풀을 붙이고 테두리에다가 맞게 붙여줍니다. 그 다음에 긴 나무 막대기를 흐린 나무 쪽에다가 붙여주세요. 크기에 맞게 또 테두리를 풀로 붙인 후 붙여줍니다. 자, 또 한 번 더 붙이겠습니다. 테두리 완성입니다. 나무 조각 크기에 맞게 색깔별로 표시되어 있는 자리를 보면서 풀로 붙여주세요. 드디어 빗물 저금통 미로가 완성되었네요. 빗물 구슬을 굴려볼까요?
빗물 구슬이 미로로 된 길을 따라 또르르르 굴러 빗방울 저금통 안으로 쏙 들어갔네요. 이렇게 시흥에코센터 옥상에 떨어진 빗물은 빗물 저금통에 모여 있다가 필요한 곳에 사용되는 훌륭한 자원이랍니다. 시흥에코센터와 빗물을 활용할 수 있는 곳은 어떤 곳이 좋을지 물방울 모양의 스티커를 원하는 곳에 여러분들이 붙여보세요. 어디 어디에 활용하면 좋을까요?